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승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토요일 날 아침입니다. 지금 이제 녹화를 시작하는 시간은요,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자막 좀 한번 읽어주세요. 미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그쵸? 미국은 대단한 나라예요. 어제 미국장은 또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그냥 한 게 아니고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을 한 게 아니고 대단한 상승을 했죠. 대단한 상승을요. 그러니까 어저께 다시 신고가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상당히 그 미국장은 정말 강합니다. 그쵸? 부러울 뿐이에요. 그쵸? 우리나라는 상당히 좀 부러울 뿐인데, 음, 어저께 이제 미국장의 그 상승을 보면은요, 미국장의 상승을 보면은 뭐 다우존스는 또 신고가고 에스앤피 오백도 또 신고가예요. 대단하죠. 나스닥은 뭐 지금 전고점을 베끼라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도 이 추세면은 이제 여기 도달할 가능성이 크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말씀드렸고, 반도체 지수가 우리나라랑 비슷한데 반도체 지수가 이제 여기도 좀 올라와야 되겠죠. 어제도 엔비디아가 살짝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반도체 지수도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반도체 지수가 여기도 올라와야 돼요. 그게 우리나라 지수하고 이상하게 반도체 지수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올라가지 못하면 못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여기 반도체 지수하고 우리나라 증시가 좀 비슷하게 가요. 그렇죠? 여기 곧 여기를 지금 돌파를 해야 돼요. 반도체도 여기 돌파를 하고 나면 이제 이 고점을 향해서 갈 수가 있어요. 대단한 게 어제 테슬라가 이렇게 빠졌어요. 테슬라가 뭐 대형주들이 많이 빠졌어요. 대형주들이 많이 빠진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했다는 건 상당히 놀라운 결과고요. 뭐 번외로 저는 미국 주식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테슬라를 보면요, 어, 이게 지금 우리나라로 얘기한다 그러면 이거 쌍봉 맞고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자리예요. 쌍봉 맞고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근데 이게 이제 미국 주식이고 테슬라니까 어, 대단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기술적으로 반등의 자리가 아니라 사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할 정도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 주식은 뭐가 중요하다 그랬습니까? 오십일선, 백일선이 참 중요해요. 미국 주식은 그 오십일선, 백일선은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상당히 중요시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핑크색이 오십일선이고 여기 하늘색이 백이십일선이에요. 지금 보면은 테슬라 떨어졌죠? 여기 이거 두 개를 다 깨고 내려왔어요. 깨고 내려온 다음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 초록색, 형광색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이십일선이에요. 여기 지금 보면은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다 못 넘어요. 그쵸? 이거 못 넘었죠? 여기도. 백이십일선을 못 넘어요. 육십일선을 돌파를 했는데도. 다시 여기 백이십일선을 못 넘어요. 그리고 육십일선을 이제 돌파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잖아요. 그쵸? 지지를 해주면서 여기서 드디어 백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요. 그쵸? 돌파했죠? 돌파한 다음에 아, 백이십선이 아니라 백일선. 제가 한국 주식에 익숙해서 자꾸 백이십일 하는데 백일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백일선 이탈을 한번 했죠. 이탈 한번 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바로 회복이 됐죠. 당일날로. 그 뒤에 백일선 여기 이탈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어제 처음으로 다시 백일선 여기 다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열중에 지금 둘 중에 하나죠. 여기서 이제 이게 쌍봉처럼 해갖고 긴 하락에 들어가면은 뭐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만 보는 겁니다. 어, 이백 불 이하로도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테슬라니까 그 가능성은 좀 적어지는 거죠. 어제도 여기 살짝 백일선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와서 백일선 위로 끝냈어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이렇게 보시면 돼. 백일선, 오십일선이 참 중요하다. 근데 백일선은 어제 테슬라가 깼다가 지켰다. 전에처럼. 전에는 양봉으로 지켰지만 어제 이제 양봉으로 지키지 못했어요. 시가보다도 더 떨어진 상태로 끝났으니까요. 근데도 백일선을 지켰다는 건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그쵸? 그래서 저는 미국 주식을 하지 않습니다만 테슬라는 지금 매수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 주식을 좀 얘기를 했는데요. 어, 왜 이제 이 얘기를 했냐면은 어제 미국 주식이 이제 올라간 이유를 좀 우리가 알고 대응을 해야 돼요. 테슬라 때문에 사실 어저께 우리 자율차들이 뭐 어저께 급등락을 반복했잖아요. 테슬라가 지금 저렇게 폭락을 하는 바람에 우리 자율차 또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근데 우리 자율차는 이미 선반영이 어느 정도 금요일 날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모빌아이는 상승을 했어요. 미국 주식도 모빌아이는. 모빌아이는 어제 이게 지금 모빌아이가 원래 모빌아이가 안 나오나 보네요. 그쵸? 모빌아이, 모빌아이가 안 나오나 보네요. 모빌아이가 안 나오네요, 여기는요. 그, 저걸로 봐야 돼요. 이걸, 그, 그래서 이걸로 보시지 마시고요. 어, 지금 제가 그 다른 컴퓨터에 있어서 다른 컴퓨터 키질 않아서 그러는데, 국제 이거, 그, 이거 지금 국내용이 아니라 그 국제용으로 보는 차트가 있어요. 해외, 해외용으로 그 차트를 깔아야 됩니다. 키움 기준으로는요.
지금 그거를 제가 화면을 못 연다 하더라도 요 녹화는 이쪽에서는 안 되니까요. 지금 열지도 않았고요. 아무튼 간에 이제 괜찮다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제 모빌아이는 상장을 했던, 그 자율차로만 상장을 했던 모빌아이는 어제 소폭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율차 우리 시장의 이제 영향력은 극히 제한인데, 그렇다고 또 급등을 하거나 이러진 않겠죠, 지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저께 내려간 상태에서 우리나라 자율차는 이제 거기서 반등을 모색할 거다. 이 얘기를 드리려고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제 피피아이가 발표됐는데요. 피피아이가 괜찮았어요. 전반적으로. 피피아이가 괜찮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피피아이가 괜찮은 데다가 어저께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 시즌이 좀 시작이 됐어요. 은행주부터, 금융주부터요. 그래갖고 이제 다우 같은 경우에 제이피모건이 뭐 상승을 했고, 어제 미국의 다른 이제 그 피피아이가 괜찮으니까 달러가 약세되고 이제 금리가 뭐 하락이 진행이 되니까 당연히 좋았겠죠. 그렇죠? 당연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뭐 우리하고 관련된 쪽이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이게 영 점 칠구 퍼센트, 칠구 퍼센트 상승했는데, 러셀 지수 중고 여기는 지금 나오지가 않아요. 중고로 본 중, 저, 중소업체, 중소업체가 보는 러셀 지수는 어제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장은 상당히 좀 괜찮겠다고 보이긴 하는데, 이 주말에 이제 과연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을 어떻게 타격을 할 건가, 안 할 건가, 이게 또 항상 주말에 우리 장은, 그러니까 우리 장 끝나고 나면 미국 장은 좋아요. 그렇죠? 근데 또 조-, 미국 장 좋고 나서 기대하면 또 주말에 무슨 일이 있을까 걱정하는 참 우리는 참 약소국입니다. 근데 약소국이라 그런 것도 아니고요. 이게 무슨 우리나라가 그렇게 약소국도 아닌데 왜 이렇게 우리나라만 바보가 되는지. 근데 괜찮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증시 괜찮을 겁니다. 아무튼 간에 뭐 우리 장은 지금 이스라엘 이란 문제만 없으면은 뭐 월요일날 괜찮을 거예요. 근데 뭐 어젯밤에 또 이상한 뉴스가 하나 나왔죠. 북한에서 뭐 이상한 뭐 외무성을 통해서 발표를 했다는데 주말에 그 뉴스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뭐 미국 증시에 대한 얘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제 뭘 말씀드릴 거냐면 오늘은 계속해서 지금 앞으로는 당분간은 휴일 날은 요걸 많이 할 거예요. 기관 매수 종목들을 좀 추적을 하려고 그래요. 계속 말씀드렸죠. 두산 작년에 로보틱스가 기업, 이 기관들이 실적이 워낙 안 좋으니까 실적 만회하려고 집중적으로 매수하면서 끌어올려서 삼백 퍼센트 상승시켰다고. 올해도 작년보다 더 기관들이 실적이 안 좋으면 좋, 안 좋지 좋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시월 달에는 이제 그런 종목이 하나 발견이 돼서 갈 겁니다. 갈 건데 그 종목이 뭔가 그 누구도 모르죠. 그러나 이렇게 이제 같이 우리가 분석을 하다 보면은 그 종목을 찾아서 또 힌트를 발견하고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선 사모펀드, 우리나라 뭐 찐 부자들이, 현금 부자들이 많다는 그 사모펀드 쪽을 보게, 보겠습니다. 사모펀드 쪽에 그 이거 같이 이걸, 이걸 놓고 보-, 보여드릴게요. 신진에스엠 아닙니다. 이게 왜 이게 돼 있는지. 넘버 텐이 서진 시스템이에요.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외인도 좀 매수를 했네요. 이 서진 시스템은 이 차 전지죠. 이 차 전지. 그리고 hpsp가 이게 자주 나와요. 저번에도 요거 설명드릴 때 나왔었죠. 이 hpsp는 좀 이따 설명드릴 투신, 연기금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hpsp는 요것도 가, 이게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반도체인데 이게 지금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반도체가 단 좋아져야 되겠죠. 반도체가. 반도체가 좋아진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이거 연말까지 보는 거잖아요, 지금. 그쵸? 그 종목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반도체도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금리 인하 시기에 우리나라 참 어저께 금리 인하한 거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보로노이 이거 신고가를 찍고 있는데 이런, 이런 신고가를 찍고 있는 종목 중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이 종목도 후보 중에 하나죠. 그쵸? 그 다음에 대형주인데 어제 십오 퍼센트 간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이것도 지금 신고가잖아요. 그쵸? 신고가 행진하면서 이런 신고가 행, 그러니까 작년에 두산 로보틱스가 갈 때, 어, 이거 신고가라 못 간다, 못 간다 하고 갈 때 두산 로보틱스가 그렇게 치고 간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음, 보로노이나 뭐 에이비엘 바이오도 지금 그냥 이 금리 인하 시기에 그 바이오 쪽에서 갈 가능성도 크잖아요. 물론 금리 인하 시기에 솔직히 뭐 다 혜택 기업이 어느 기업이 뭐 혜택 안 보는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금리 인하 시기에. 근데 특히 이제 바이오 쪽이 많이 보는 거죠. 바이오 쪽. 그 다음에 이제 올릭스가 또 차지했어요. 올릭스가 또, 올릭스도 신고가를 간 겁니다. 올릭스가 어제 외인도 매수를 하고요. 사모펀드도 매수를 하고. 또 대형주 리가켐바이오. 이것도 신고가입니다. 이것도 또 유력 후보 중에 하나예요. 리가켐은 지금 지난주부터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가켐바이오도 유력 후보 중에 하나입니다. 이 대형주들 중에 나올 가능성이 크죠. 작년에도 기관이 다 떼는 게 소형주를 갖고 하지 않잖아요. 두산 로보틱스가 대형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대형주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 다음에 이제 퓨처캠, 이것도 바이오죠. 퓨처캠 바이오예요. 바이오인데 이거 뭐 치매 관련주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 바이오, 이거 상당히 다재다능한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또 이 퓨처캠이에요. 회사는 지금 아직 뭐 수익은 나지 않고 있죠. 그리고 휴젤, 휴젤. 이 휴젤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죠. 휴젤도 회사는 상당히 좋은 회사고요. 뭐 휴젤 이 보톡스잖아요. 보톡스. 보톡스. 제가 저는 알고 있어서 그냥 자꾸 생략을 하려고 하는데 보톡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외로 원익 iPS, 이게 지금 반도체예요. 이게 어저께 뭐 급등을 할 것처럼 하다가 어저께 밀었는데요. 자리는 잘 지키고 있어요, 지금요. 일 등이 사모펀드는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알테오젠을 가장 많이 매수를 했어요. 근데 알테오젠은 외인도 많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신고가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여기서 더 갈라나 봐요. 지금 알테오젠은 많이 올랐잖아요. 알테오젠은요, 올해 이월 달에 제가 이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려갖고 수익들 많이 내, 정식 추천을 드렸어요, 그때는요. 요새는 뭐 매수가 매도가 알려주면 안 된다 그래서 안 하는데. 그때 십만 원 정도에서 추천을 드려갖고요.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갖고 계셨다 그러면 갖고 계시기 쉽지 않죠. 이미 삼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 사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서 더 갈래나요? 아무튼 지금 알테오젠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말씀드려요. 대부분 이제 바이오가 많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은 투신 쪽은 한번 봅시다. 투신은 어떻게 되냐? 십 위가 리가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위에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가 구 위가 펩트론입니다. 펩트론은 아주 신고가가 아니에요. 근데 요, 요 고점을 이제 돌파하면 신고가고 이런 데서 돌파를 못하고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쌍봉이에요. 그 위치에 있어요. 근데 이럴 때는 이제 보통 어떻게 되냐면 거래량을 봐야 돼요. 여기에 올라가, 여기 돌파할 만한 거래량이 되고 있느냐. 근데 거래량이 조금 집중적으로 나왔어요. 어저께 음봉일 때 안 나왔고요. 돌파할 가능성도 크다라고 보고 투신도 또 매수를 했으니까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아이 이노베이션. 이 종목은 솔직히 제가 이제 매매를 좀 잘 안 하기 때문에 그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알레르기 치료제 등의 어떤 면역 치료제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 보유했다 이러는데 뭐 이게 회사가 좋지는 않죠. 당연히 그 바이오들이. 근데 이 종목도 지금 같은 위치예요. 지금 돌파 자리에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더 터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브이티, 이거 화장품이잖아요. 화장품. 지금 고가 박스권에 갇혀 있죠. 이런 걸 고가 박스권이라고 그래요. 브이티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기 고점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박스권에 있죠. 고가 박스권. 이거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 거죠. 이 돌파를 하러 간다. 이렇게 보는 건 가보죠. 투신에서는. 그 다음 아까 있었던 알테오젠 여기도 있죠. 오 위지만. 투신에 이제 어, 사, 육 위가 알테오젠이 오 위가 에코프로. 이 차 전지인데 백 퍼센트가 여기서 지금 꺾이고 있어서, 근데 투신들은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글쎄 여기서, 여기서 올라가면 좋죠. 올라가면 좋은데 이게 지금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그렇잖아요. 요 자리 지금 돌파를 하다가 좀 다시 시, 돌파 시도하다가 지금, 그쵸? 요 자리, 요 자리 여기서 돌파하다가 갖지 못한 자리, 여기도 돌파 못한 자리를 여기도 계속 못하고 있는 자리를 돌파 시도하다 밑으로 꺾이고 있어서 이십일선 요 정도, 초록색이 이십일선입니다. 요거 그 정도 꺾인 다음에 가, 가, 봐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뭔데 이런 어떤 기관들은 정보를 갖고 하는 거니까 이제 우리하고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는 기술적인 걸 가장 우선시합니다. 근데 기술적인 게 틀리면은 아무리 정보를 갖고 있어도 찍을 선 찍고 갑니다. 보통 이런 거 이십일선 찍어야 돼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갑니다. 리노 이거 뭐 대형주잖아요. 그렇죠? 리노고 뭐 아주 대형주고 회사도 안장이 상당히 좋은 회사고 뭐 어, 반도체죠. 이것도 반도체. 그 다음에 의료기기 부품 이쪽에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게 별로 잘 모르는 종목들이에요. 이오테크닉스도 제가 이렇게 그렇게 모르는 종목인데, 이건 뭐 지금 이백사십 선 여기 돌파, 초록색 이백사십 선, 이 돌파가 중요한 자리인데 이 저항 자리에서 다 사네요. 무슨 정보가 있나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항 돌파가 이 거래량으로 쉽지 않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피에스피가 있어요. 그쵸? 에이치피에스피는 아까 말씀드렸죠. 사모펀드도 그렇고 투신도 지금 여기 들어와 있어요. 뭔가가 역할이 있나요? 근데 이런 것들이 두산 로보틱스처럼 가기는 어려워요. 아까 신고가 종목들 중에서 가죠. 왜냐하면 이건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을 하면 이걸 뚫고 올라갔다가도 다시 와서 조정 주고 가려면, 그렇죠. 아직 뭐 두 달 반 정도 남았으니까 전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좀 쉽지는 않다라는 건 쉽지는요. 그렇죠? 쉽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쉽지는. 외인들도 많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뭐 요 정도까지 저는 이렇게 보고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정도까지. 그 다음에 일 등 아까 저기 있었죠. 아까 이 등이었던 원익ips. 이게 무슨 정보가 있나요? 차트 자체가 이렇게 깔끔해 보이진 않네요. 거래량이나 이런 거는. 무슨 정보가 없으면 들어가기 만만치 않은데 지금 이게 사모펀드는 이 위, 그 투신은 일 위를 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기금. 연기금은 조금 더 또 사모펀드하고 투신하고는 결이 달라요. 여기는 이제 좀 장기로 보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연기금은 근데 연기금도 올릭스를 선택했어요. 올릭스도 신고가라 그랬죠.
신고가인데 이거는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게 갈라 그러면 이게 중, 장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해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해요. 제이엔티씨. 이거는 저희, 제가 추천드려갖고 급등 나왔던 종목이죠. 제가 추천드려갖고 요 정도에서 지금 추천을 유튜브에서 드려갖고 여기 급등 나왔던 종목이에요. 십팔 퍼센트. 지금 되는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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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금 오일선을 타고서는 살금살금 올라가고 있어요. 자리 이쁩니다. 이거 제이엔티씨. 제이엔티씨는 자리 이쁘다고 보면 돼요. 그쵸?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뭐를 봐야 되나? 그 위에, 위에는 뭐가 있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이것도 반도체예요. 이 종목도 제가 거래는 많이 안 하는 종목인데 완전한 바닥자리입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와서. 완전한 바닥자리예요. 근데 완전히 역배열이죠. 바닥자리라는 건 역배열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긴 하지만 일정 기간 요 장기 이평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또 그런 면에서 바닥이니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유상증자를 하면서 유무상증자를 하면서 확 이렇게 밀렸던 거니까 이제 반등을 주겠죠. 그렇죠? 수프. 이게 아프리카 티비가 이름을 바꾼 겁니다. 이게 한동안 잘 나가다 여기도 여기서 쌍봉을 맞고 이렇게 떨어져 버린 거예요. 쌍봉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렇죠? 봉우리 두 개. 고점 돌파 시도하다 못했어요. 쭉 내려와 버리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이거를 한번 베끼긴 했었어요. 이렇게 베끼고 나면 살짝 조정 주고 가는데 이거 뭐 쭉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지금 이제 바닥자리라 보는 겁니다. 연기금은 조금 길게 본다 그랬죠? 길게 보는 것 같아요. 코스메카 코리아. 이것도 뭐 지금 이제 바닥자리라고 보는 것 같아요. 연기금은요. 그쵸? 이 정도가 이제 바닥자리로 보는 것 같아요. 삼천당제약. 뭐 이 종목은 좋죠. 뭐 여기 지금 이상한, 이상한 소음이 와갖고 루머 때문에 헛, 잘못된 루머 때문에 이제 급락, 급등락을 했었는데 뭐 좋은 자리입니다. 티에스이. 요것도 뭐 좋은 종목이에요. 반도체고. 그쵸? 이 종목도 좋은 종목인데 이 좋은 종목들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역배열에서 반도체가 하니까 여기 지금 뭐예요? 초록색 이백사십 선 이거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요거 살짝 했다가 요렇게 살짝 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그럼 거래량이라도 이빠이 터지든지 보통 이렇게 돌파 자리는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돌파를 해야지 좋아요. 그쵸? 살짝 고기 얻는 거는 좀 약하다. 근데 지금 요거 좀 맞고 떨어지고 있어요. 무슨 정보가 있나요? 정보가 없으면 저 같으면 여기서는 안 들어가요. 그쵸? 돌파한 다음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돌파하고 안착할 때 저 같으면 들어가는데 연기금은 뭐 제가 뭐라 했죠. 길게 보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거 연기금이니까. 이노엔.
이것도 신고가를 달리다가 신고가를 찍다가 지금 쭉 내려와 갖고 사십일 선까지 밀렸어요. 이거는 기술적으로도 들어갈 만한 자리예요. 이해가 되는 자리입니다. 이거 뭐 더 갈 수도 있겠어요. 근데 이런 종목을 저는 안 좋아하죠. 팔딱팔딱이 안 하니까. 이거는 뭐 팔딱팔딱이 안 합니다. 칠 퍼센트, 장대 한번 같아도 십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요거는 뭐 가다가 주긴 줬는데 그 뒤에 뭐 팔딱팔딱이 굉장히 약해요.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 그래도 에이치케이이노엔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팔딱팔딱이어진 거예요. 그렇죠? 이 정도만 하면 이거 많이 팔딱팔딱이어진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종목을 고를 때는 가능하면 상한가 경력이 있는 종목 중에서 갑니다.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상한가는 만들어본 세력들이 만듭니다. 아, 물론 만든다는 표현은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뇌피셜입니다. 근데 제 뇌피셜이자 경험치에서는 그렇게 봤어요. 메디톡스를 매수하네요. 아까 저 투신은 휴젤을 매수했었잖아요. 휴젤, 그쵸? 휴젤을 매수했었는데 이 보톡스 쪽이고요. 연기금 일 등이 에이치피에스피예요. 그러니까 에이치피에스피는 투신에서는 이 등을 했고 사모펀드에서는 구 등을 했고 연기금에 와서 드디어 일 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장기로 본다는 거죠, 형님. 장기로 보면 이거는 장기로 보면 hpsp. 반도체만 회복이 된다 그러면 지금 고점이 얼마예요? 육만 삼천구백 원이었어요. 올해 지금 이월 달에요. 그게 어떻게 됐습니까? 반토막도 더 떨어졌어요. 지금 금액이 반토막이네요. 그러니까 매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내일도 또 뵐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팔딱팔딱 뛰는 종목 같이 매매하면서 주식 공부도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은 오세요. 공일공 사천 번 일구육공입니다. 투자금이 적어서 어, 유방 가입하기에는 아직 투자금이 적다. 그럼 멤버십을 두 개로 만들어 드렸어요. 투자금에 맞게 거기도 충분하게 공부하실 수 있고 좋은 종목, 팔딱팔딱 뛰는 종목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